2005년 9월 고2 가나형 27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. 문항의 포인트는 로그 형태를 활용하는 문제겠죠. 문항 자체가 굉장히 과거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의 어떤 알고리즘만 잘 이해하시면 충분히 어렵지 않게 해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문제의 알고리즘은 단 한 개입니다. 요런 그림이 나오셨을 때 로그 A의 B는 C다. 그래서 이 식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저희는 X, Y, Z의 합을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왼쪽에 있는 이 하늘색 형태를 한번 분석해 볼게요. 로그 X의 2제곱이라 쓰면 되겠죠. 그래서 이 값이 결과값인 C가 2죠. 그래서 2가 됩니다. 그러므로 로그 X의 4는 2가 되시죠. 이런 식은 지수식으로 변형해 주시면 x제곱이 4가 되시니 x는 양수기 때문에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y도 한번 구해볼게요. Y 같은 경우도 비슷하게 해보시면 로그 4의 y는 z가 나오죠. 그러면 저희는 z랑 아직 y를 못 구하니까 아래식을 하나 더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은 2랑 z랑 2를 활용하는 것이죠. 그래서 로그 2의 z는 2가 되겠죠. 그래서 지수식으로 변형하면 좋겠죠. 2의 제곱이 z가 되니까 z는 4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y만 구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z를 회색식에다가 넣어주시면 지수식으로 변형하면 되겠죠. 4의 4승이 y가 되니까 4의 4승은 256이 되죠. 그러므로 x, y, z의 합은 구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2 더하기 256 더하기 4가 되면서 답은 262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
문항 자체가 알고리즘이 딱 한 개가 있죠. 그 알고리즘 한 개짜리를 잘 파악해야 되는 문제고요. 사실상 4점짜리라고 보기에는 너무 민망한 수준이죠. 그래서 요즘 나오면 거의 3점짜리겠죠. 그리고 내신에서도 앞장쯤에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.